야, 야, 고무신 절단 내놔. 야, 오랜만에 이거 조선 날개 쉬고 왔더만 이거 씨발 다, 다 밟아 빼가 절단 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맛소남입니다. 오늘은 울산시내 도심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곳이 있다고 하여 가봤습니다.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가보실까요?
오, 세팅. 아, 이거 김치포도 여기 있네요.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어. 아니, 소주가 천팔백 원이네.
어.
오.
그러니까
어, 가메기도 있네, 가메기.
과메기?
응, 가메기 좀 하. 어.
이걸 사자.
소고기.
이거 하나 사야 돼.
어. 뭐 참기름도 있고, 쫀득이도 있고. 어.
무뼈 닭발, 닭다리 꼬치, 막창, 피대기.
음, 음. 음, 음, 음. 음. 참, 주말 세 시간이죠? 이용 시간.
티타임 없으면은 조금 더 뭐 텐트당 만 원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인당 오천 원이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평일이나 주, 주말에도 다섯 시 와가지고 사실 뭐 뒤에 뭐 세 시간 하고도 보면 어차피 팔 수도 없잖아요, 저희도.
네.
일곱 시 예, 그러면 시간당 좀 더 해드리면
티타임이 없으면 연장해서
네. 네. 네.
이 정도면 뭐 한 오만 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음. 가자미 그 빼야지. 그, 그 아가미, 아가미.
네, 게스트로 과거 울산 일 세대 낚시 유튜버이신 울산 백뱅이도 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잠깐 인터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자 이거. 탁 제법 가본다.
음.
와 이라는 거야.
인터뷰 좀 합시다.
예, 예.
예. 울산 안녕하십니까? 저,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울산 백뱅이돔입니다. 예.
울산 백뱅이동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과거에 유튜브 한번 하셨죠?
예, 예.
우리 저 구독자님을 위해서 인사 한번, 인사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울산 백뱅이돔입니다.
예.
야, 또 오랜만에 요래 친구하고 우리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래 왔는데, 와, 아무쪼록 이래 또 이래 유튜브, 아인 유튜브 같은 이런 또 이래 합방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유튜브를 하게 되었고 지금 현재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한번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에동님, 그 과거에 유튜브를 하셨잖아요.
예, 예.
그때 왜 그만두게 되신 건가요?
그냥 뭐, 뭐, 하도 유튜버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 잘 안 됩니다.
예,
이, 뭐, 힘듭니다.
예,
이 유튜브가 뭐, 그냥 유튜브 하- 뭐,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나름대로, 또 이 악플 아닌 악플도 달리고, 이러니까 이 성격을 맞아야, 맞아야 되는데, 유튜브도 뭐 아무쪼록 하는데, 이 성격이 안 맞으면 뭐 너무 못합니다.
예, 예, 네네, 네, 네, 예, 네네네, 예. 그, 그 악플, 예, 예, 악플 때문에 그만두셨다는 얘기가 계시던데, 뭐, 주로 뭐 기억나시는 악플이라도 좀 있습니까?
예, 예. 낚시도 못하는 게 무슨, 음?
예,
뱅- 뱅에돔을 잡는다고 이런 식으로 악플도 하고 뭐 또 뭐 십 원짜리 욕 같은 것도 비슷하게 섞어가지고 하니까 그게 너무 기분 나쁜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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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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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트레스 받아요, 그게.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그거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그만뒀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예. 그, 그때 왜 그 항상 그 조회수 많이 나왔던 그 장면이 있었는데, 그, 그 뭐, 예, 예, 예.
아, 그 심해시키는 거요.
그 문어를 뭐,
아, 문어가 아닙니다. 그, 이제, 강수 심해라고 해가지고, 저 갑오징어, 목, 목과 눈 사이에 딱 치면 심해가 하얗게, 하얗게 심해가 돼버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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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심해가 뭐예요?
심해, 그게 이제, 심해라는 거는, 이제 고기, 이제 육질이나 이런 거를 좀 잘, 뭐 해야 되노?
예. 부드럽게.
아, 예,
신경을 마비를 시켜서 신선도를 유지하는 거야.
아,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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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오늘 뭐, 이 막걸리 매장 모았더만 홍씨입니다. 아, 아, 이 인터뷰 하려고 그래. 바람도 잘 새고 이러십니다.
예. 예.
막.
그 댓글 중에 무슨 뭐 국과수, 국과수, 국과수라는 얘기가 있던데, 그건 무슨 내용입니까?
고가수,
그?
고가수 그거는 내가 욕을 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그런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 처음에 이제 그 정자 앞바다, 정자 앞바다 그 횟집 가가지고 모든 뭐 손님들하고 뭐 그, 그, 그 일하시는 분들하고 다 아는 척을 하시던데 실제 다 아시는 분이신가요?
예. 아, 예, 다 알고 있습니다. 예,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실제 낚시 다 하시는 거예요?
요, 울산뿐만 아니라, 서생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후포까지는 전부 다 저 내 나오발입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하시는 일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요 바다에 저 선장하고 있습니다.
선장.
예.
아, 그 배, 배 이름이 있잖아요.
낚싯배 하고 있습니다. 예.
배 이름. 예, 예,
몬스터인데, 거기 몬스터 일 호, 이 호가 있는데, 그래, 일 호가 이제 동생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읍천항에 보면 몬스터라고 일, 이 호가 있는데, 이 호 이래 해가지고 동생하고 같이 이렇게 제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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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럼 구독자님들 중에 낚시에 관심 있는 분도 계실 텐데, 혹시 한 말씀 좀 해주실 말씀 좀 있을까요?
예.
뭐, 낚시에 관해서.
예. 낚시, 낚시는 잘한다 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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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잡고 이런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없고, 이게 세 가지, 그, 어복이 있어야 되는데, 항상 낚시라는 거는 서로 겸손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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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겸손해야 되고, 항상 또, 놈들한테 또, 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그 낚시는, 낚시는 진짜 우리는 대물 낚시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삼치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삼치를, 대삼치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좀 많이 힘듭니다.
예, 예, 아, 예, 예, 네네.
그런 게 뭐 위험하고, 이,
배낚시 하면서 이, 그, 낚시 하시는 분들이 좀 조심하거나 좀 유의해야 할 점들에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아, 예. 그거는, 어, 뭐, 성, 어, 선장님들이나 아니면 사무장님들이 뭐 이런 말 저런 말 다 하지만은 오면 항상 그럽니다.
예, 예,
항상 던질 때,
네,
채비를 해가지고 캐스팅 할 때, 그때 고기를 보고 당황을 하면 안 됩니다.
예,
고기가, 삼치는 먹이를 잡으려고, 사-, 뭐, 그 메레치나 이런 걸 잡아먹으려고 막 나이지링을 합니다.
네네,
나이지링이라는 자체는 점프를 해가 그 고기를 제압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건데, 그런 거를 막 점프를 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캐스팅을 하거든요.
예, 네네, 예,
하는데 그걸 잘못하면 위험하, 진짜 위험합니다.
아, 예,
거기 바늘이, 우리 솔직히 바늘이 쬐깨난 우리 이런 바늘이 아닙니다.
예, 아, 예, 예,
바늘이 이만합니다. 이만한데 이 바늘 자체가 그 바늘이 고기를 물었을 때 딱 물고 그냥 오면 되는데, 이 잘못해가지고 바늘털이를 합니다.
예, 예,
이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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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늘털이 해가지고 확 갑자기 앞에 와가지고 바늘털이 할 때 팁 보면 얼굴이나 이런데 눈이나 이런데 맞으면 실명할 수도 있고 꼽혀가지고 병원에 가고 이랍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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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항상 그걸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어, 지금 선장하고 계신데 어, 본인께 연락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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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이제 저한테 연락하는 게 아니고, 요새는, 어, 뭐, 이, 바로 예약되는 게 아니고, 요새는 바로 예약 사이트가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어디로 예약을 해야 됩니까?
예약, 사-, 예.
예.
그 읍천항 몬스터 치보면 예약 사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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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요새 하는 거지, 저한테 선장한테 막 바로 직접 이래 연락 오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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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구독자님께.
아, 항상 우리 맛소남, 우리 맛소남 친구한테 항상 감사하고 유튜브 고객님한테 항상 그렇지만 항상 지켜봐 주십시오.
예, 예, 네. 네.
항상 믿음은 끝까지 갑니다.
네.
항상 우리를 지켜, 지켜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 고객들 항상 사랑합니다. I love you.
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소남입니다. 저 우리 예, 도시만남 저 사장님 모시고 인사 한번 드릴 텐데요.
예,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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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모님 여기 좀, 어, 텐트가 총 몇 개죠, 여기가?
총 텐트가 열두 동입니다.
예. 아,
열두 동에 십이 명이 들어갈 수 있고요.
네네네.
언제나 예약을 하시면 삼백육십오 일 전화를 받습니다.
여기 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여기 테이블 한번 어떤지 몇 명인지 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 지금 금방 손님이 나갔는데 십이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네. 네네. 예, 예.
그리고 추우시면 냉온풍기가 사십 평짜리가 항상 되어 있기 때문에 춥고 덥고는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아, 예, 냉온풍이 다 돼 있고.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지금 한 테이블당 이게 얼마씩 쭉 받고 있는 거죠, 이게?
저, 저희들 일 인 오천 원 숯불 드리고, 자, 평일은 네 시간, 주말은 세 시간씩 시간을 드리고 있어요.
예, 예, 예. 네. 네네.
예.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갖고 시간이 모자리시면 시간 추가하셔도 되고요.
예. 예, 한 텐트당 얼마죠, 이게? 그러니까?
한 텐트당은 아니고, 이제 자리는 일 인 오천 원인데 추가는 한 시간 만 원이에요.
네. 아, 추가 한 시간 만 원이고, 네.
예, 예, 예.
그리고, 예, 예.
그래갖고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요즘 추운 날씨다 보니까 일부러 두 타임씩 끊어 오시거든요.
예. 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두 타임씩 끌어도 되네요. 그죠?
예, 예, 상관없습니다.
예. 그리고 고기는, 그럼 우리가 그 손님들이 뭐 원하시는 뭐 음식들 자기가 이제 가지고 와도 되는 거네요. 그죠?
예, 가지고 오셔도 되고, 저희들이 이제 언양 왕가축산에서 매일매일 고기가 들어와요.
네네. 네.
자, 목살 천구백팔십 원, 삼겹살이 이천사백팔십 원.
네. 예. 네네.
자, 소고기도 원, 원뿔인데 한우 암수만 저희들은 사용해요. 다 손님들 맛있다고 하니까 주위에 뭐 마트 많이 있는데 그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가격보다 더 싸요.
아, 네네. 아, 예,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럼 소주가 천팔백 원이던데, 예, 요 가격이 되게 싸더라고요.
소주 천팔백 원. 예, 소주 천팔백 원, 맥주 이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이천 원이고, 예.
뭐 저희들 요즘 밖에 나가시면 사실 소주 한 병 오천 원이면 부담이 크거든요.
네네.
열 병 해봐야 만 팔천 원인데 직장인들이 언제나
네네. 예. 네. 그, <laughs> 예, 네.
어느 때라도 뭐 오셔갖고 간단하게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네, 네. 단체 모임 하기가 좀 힘든데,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시게 된 건가요?
예, 예, 예. 아이디어를 저도 뭐 회식이라든가 친구 모임을 많이 가보는데 식당 가서 막 떠들고 놀면 주위 사람 너무 뭐 해야 되나 눈치도 보이고 마음껏 떠들지도 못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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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맞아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시작한 게 우리끼리만 놀 수 있는 공간, 생일, 직장인 모임, 뭐 가족들, 꼬맹이들 와갖고 마음껏 뛰놀 수 있고 시끄럽게 해도 옆 사람한테 일단 저희들이 타치를 안 받으니까 그 부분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네. 네. 예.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캠핑 분위기 나고 굉장히 또 좋, 좋고, 우리 저 맛소남 구독자님들한테 우리 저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음, 예.
네.
우리 저희들 항상 예약문은 열려 있고요. 항상 주말은 만석이라 생각하시고 언제나 전화를 빨리 주셔야 됩니다. 지금 연말까지 지금 거의 다 예약이 다 차가는데 먼저 우선입니다.
네. 네네.
전화 주시는 분.
네네.
예, 항상 많이 찾아주세요.
아이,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실제 가보니 저렴한 가격에 대형 텐트 캠핑장에서 원하는 음식을 가져와 감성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대형마트 주변에 있어서 장보기가 매우 좋았습니다. 구독자님들께 가족 모임, 단체 행사 장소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맛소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rsanam.